이런 식으로 시유를 해주면은 뭐 해줄 건 거의 다 해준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근제나 영양제 같은 거 몇 면심이.
차고. 이거 해주니까 괜찮겠지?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제가요, 아, 요즘에 며칠 안 보였죠. 자, 지금요, 아, 이 비닐하우스 한 동을, 한 동에다가 블루베리 나무를, 자, 저와 평생 같이 할 나무들을요, 이식을 했습니다. 자, 며칠 동안, 아우, 이 나무 심느냐고요, 죽을 뻔했어요. 지금 팔이 삽질을 얼마나 했는지, 팔이, 아야, 이건 엄살이고 잘 올라가는데, 아우, 팔이 아파 죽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야, 아니, 잠깐만.
보여주라고?
여기 왼쪽에는 스파르탄. 자, 블루베리의 황제라고 불리는 스파르탄. 자, 과일도 크고 맛도 전세계 어디다 내놔도 뒤지지 않는 맛. 그리고 여기는, 아, 블루베리 과일 중에서 제일 크다고 하는 챈들러. 여기 조생종, 여기는 만생종. 두 가지를 심어놨고요. 야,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을 심어놔야 과일이 좋고 더 맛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제가, 아, 한번 보여드릴까? 얼마큼 심었는지. 어? 자, 여기 있는 거는, 아, 외목대로 키워가지고 조경수로 딱 키우면서 과일도 따먹고 하려고 이제 외목대로다가 멋있게 키웠고요. 자, 여기는 십삼 년 된 블루베리. 제가, 제가 블루베리를 처음 키우면서 그때는 외목대를 잘 몰랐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키우면서 나름대로 수형을 딱 잡은 나무들입니다. 자, 봐봐, 여기도. 야, 십삼 년 된 나무인데 되게 멋있지 않아?
응.
그지? 되게 멋있지? 으리으리하지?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자. 자, 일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요. 어, 제가요, 여기 심은 게 이 미터. 제시거리, 제시거리가 이 미터. 두둑이 사이가 한 이 미터 육십? 그치? 나무, 그 정도로 심었는데도, 어우, 조금만 있으면 꽉 찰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아, 외목대로 키운 지 조금 돼가지고, 목대가 약간 굵습니다. 자, 여기도 챈들러. 자, 이렇게 챈들러 외목대에, 그리고 십삼 년 된 블루베리 나무를, 아, 여기 깜깜해지? 역광 때문에. 자, 이식을 했느냐고요? 아우, 너무 바쁘고 힘들어가지고 시간이 없었어요. 이거 나무 심느냐고. 자, 아, 제가 십삼 년 된 블루베리 나무를 이식을 했는데요. 삽으로 캐다가 보니까 막 두 시간, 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일 톤짜리 조그만 포크레인을 빌려서 할까 하다가, 아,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애따 모르겠다 그러고요. 일로 와봐요, 뭐.
여기 밑에 보면요, 나무가 다 까졌어요. 왜냐면은 실링바로다가 묶어갖고 그냥 트랙터 바가지로다가 강제로 당겨갖고 그냥 대충 심었어요. 그랬더니 그냥 뿌리가 많이 끊어졌습니다. 많이 끊어졌는데, 자, 어떤 거는 뿌리가 많이 끊어지지 않은 나무들은 이렇게 건강하고, 조금 뿌리가 많이 끊어진 애들은요 약간 시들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 나무를 심고 나서 바람을 많이 타면 좋지가 않아요. 최대한 바람을 많이 안 타게 해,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갖고 여기 저는 비닐하우스 아닌데 여기 이쪽으로 큰 나무 쪽으로는요 뿌리가 다쳤기 때문에 문을 확 내려놨습니다. 자, 비닐을 확 내려놨고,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얘는 뿌리를 찢었습니다. 찢었는데 그렇게 실뿌리가 많기 때문에 물과 영양분 빠는 데는 그렇게 큰 지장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다가 문을 살짝 열어 놓았습니다. 비닐하우스니까 너무 뜨거워서요. 자, 그러니까 뿌리가 많이 다친 나무는 바람을 최소한 적게 타게 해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리 한번 와볼까? 자, 보시면은 이파리가요, 얘는 뿌리를 딱 보면 많이 안 다쳤습니다. 자, 왜, 왜냐면은 여기가 이파리가 건강하게 위로다가 쫙쫙 뻗어 있죠. 자, 그럼 물과 영양분을 어느 정도 빨고 있다고 하는 그 증거고요. 자, 옆으로 와서 보시면은 이파리를 딱 보면은 이파리가 약간 밑으로 숨었습니다. 자, 밑으로 숨었다는 거는 뿌리가 그만큼 많이 다쳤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서 조금 더 심하게 된다 그러면은요, 여기 한번 봐봐. 여기에 나무가 가지에 어, 주름졌죠.
주름 졌어.
자, 요게 뭐냐면은 나무에 있는 수분까지 날아가서 나무가 살이 빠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요거 이파리가 밑으로 처지고 나무에 살이 빠진다 그러면요 심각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로 잘못하다가 보면은 뿌리가 자리도 잡기 전에 뭐 나무까지도 마르고 과부하가, 뿌리에 과부하가 걸리고 그래가지고 나무가 죽을 수도 있고, 잘못하면은 꽃눈이 지금 점점 점점 형성이 돼갖고 탱탱하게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나, 수분이 모자라서 가지에 이파리도 처지고 가지도 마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꽃눈이 형성되는 게 형성이 덜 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잘못하면은 죽일 수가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뿌리가 많이 다쳤습니다. 많이 다쳤으면은 물로다가 위로도 많이 뿌려주고 또 밑으로다가도 뿌려주고, 그러니까 강제로 물을 먹게 해줘야 됩니다. 자, 어, 야, 여기다가도 자주 뿌려주고 밑으로다가도 물을 많이 줘요. 자주 줘요. 자주 주는데, 야, 이파리가 점점 점점 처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하우스니까요, 습도, 습도를 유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기다가 물을 뿌려주든 여기다가 물을 뿌려주든 자주 해서 습도를 유지시켜줘야 되고, 만약에 비닐하우스 아니다 그러면은 문을 최소한 너무 뜨겁지 않게 조금만 열어놔서 이 하우스 안에 습도를 유지시, 유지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도 이파리가 빠딱 서지 않고 희마리가 없고 대가 약간 살이 빠진다 그러면은요, 특단의 조치 또 한 단계를 더 높여줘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제 치료실이라고 해야 돼요. 치료실. 어떻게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차광막 있습니다. 차광막. 차광막 갖다가 촥 씌워줘 가지고 직사광선을 이렇게 해 있잖아. 해. 해를 보지 않게 해야 됩니다. 해를 보면은 수분이 증발이 만약에 열 개가 된다 그러면은 차광막을 쫙 쳐주잖아요. 그러면 수분이 열 개가 날아갈게 두 개, 세 개밖에 안 날아가요. 그만큼 이 나무에 이 수분이 덜 나가니까 뿌리에 부하가 덜 걸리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물도 뿌려주고 또 차광막도 씌워주고 또, 아, 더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다가 여기 여기 뭐 점적 테이프나 뭐 점적호스 뭐 그런 걸 깔아 가지고 발근제 및 각종 영양제를 갖다가 관수 및 엽면 시비를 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아, 제가 어우, 삽으로 캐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냥 포크, 트랙터로다가 바가지로다가 당겨서 강제로 뽑았는데요. 자, 여기 있는 건 괜찮고 여기 있는 거는 약간 처졌고 힘이 없고, 자, 여기도 어, 가지에 살이 살 빠진 거 보여드렸나?
얘도 쳐졌네. 응.
근데 여기는 가지에 살이 점점 점점 빠지려고 하는 거고, 아직까지는 가지는 뭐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봐봐, 여기는 여기는 탱탱하고 괜찮잖아 아직.
저기 많이 빠진 거 있어.
응? 그리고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바람도 많이 타고 물도 많이 안 주고 햇빛 보고 바람 타고 그러면요 금방 나무가 쪼그라 붙습니다. 자, 근데 자, 여기 보자. 여기도 아, 여기 조금 말랐네. 살이 약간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물도 뿌려주고, 어? 관수도 자주 주고 바람도 덜 타게 하고 햇빛을 쫙 덜 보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 약간 쪼글쪼글했던 뭐지, 나뭇가지가 점점 점점 살이 붙으면서 또 꽃눈 현상이 또 다시 시작을 될 겁니다.
자기야,
뭐?
어떻게 하지?
뭘?
아씨, 잘 살을까 이거?
뭘?
차가막까지만 씌워주면 잘 될 것 같지.
하는 데까지 다 해봐야지.
아, 그럼. 자, 여기도 약간 상태가 그렇게 조금 나뭇가지가 말라 있고, 자, 여기는 아주 어, 건강해. 그쵸, 여보?
응.
자, 건강한 거는 이제 금방 또 이제 물을 조금 조금씩 빨면서 꽃눈이 더 탱글탱글해지지 않을까 싶고요. 자, 여기도, 야, 나무가 되게 큰데, 여기는 아주 이파리가, 이파리가 짝짝짝짝 올라온 거 보니까, 음, 뿌리가 많이 안 다친 거야.
쌩쌩하네? 얘는 쌩쌩해.
자, 그러면은 물 한번 뿌려줄 거야, 뭐?
뿌려?
음.
응.
자, 일단요, 이제 저녁 때가 거의 다 됐으니까요, 문을 내리겠습니다. 자, 문이 다 내려갔죠? 자, 문을 내려줘야 이 하우스 안에서는 그만큼 습도가 유지가 됩니다.
이거 해주니까 괜찮겠지?
와, 멋있다. 자, 지금요, 뭐라고?
멋있긴. 뭐가 멋있어, 멋있게.
멋있지. 아우, 자기가 옛날에 이거 쓰느냐고 차광막 안 걷어냈는데 참 기, 요긴하게 쓰네.
그러니까.
자, 아, 저희 집사람이요, 이거 해준 거 괜찮겠지 라고 말을 했잖아요. 괜찮은 게 아니라 훨씬 훨씬 낫습니다. 자, 수분 증발이 아까도 말했듯이 열 개 날아갈 거 두 개, 세 개밖에 수분 증발이 안 됩니다. 자, 차가막을 이제 이파리랑 줄기 같은 건 마르지 않도록 뿌리에, 뿌리가 수분을 조금 빨아도 그나마 잘 버티라고 차광막을 씌워주셨습니다. 차광막을 씌우고 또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자, 지금 스프링클러가 위에 있는데 차광막을 씌워놔서 차광막을 통해서 물이 막 떨어질 거예요. 자, 액션! 야하. 자, 지금요, 아, 차광막을 씌워놓은 위에다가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블루베리가 젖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물을 뿌려줘서 이제 포화 습도를 유지를 시켜줘 갖고요. 위에서 필요한 물의 양이 이제 뿌리에서 한 두 개, 세 개 올려준다 그러면은 위에서 필요한 물의 양도 두 개, 세 개 밑으로다가 맞춰주면은요, 얘네가 더욱 건강하게 버티고 있다가 뿌리가 자리를 잡아서 아주 훌륭한 나무가 될 것입니다. 자, 저기 밑에 쪽에는 뿌리를 다치지 않은 쪽이라 차광막을 치우다 말았고요. 자, 여기 위에 쪽에,
저기 가운데 홍수 났어?
아, 저기 하나 뭐가 빵꾸난 게 있어. 자, 그리고 여기 위에서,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자, 위에 이렇게 크게 큰 나무들이 뿌리를 살짝 다쳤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치유를 해주면은 뭐 해줄 건 거의 다 해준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근제나 영양제 같은 거 연면심이 관수만 해주시면 내년에도 아주 건강한 나무로 키울 수 있고 과일도 이게 이번에만 잘 버티고 살아나면은요, 내년에는 진짜 기가 막힌 나무 과일이 아마 탄생이 될 겁니다.
차고.
자, 여보, 자가마까지 씌우냐고 수고했어.
응? 응.
자기가 비 오는 거 보여?
응.
어?
보이지? 비 와?
보여? 아우, 추워. 아, 고생 많았어요, 여보. <laughs> 여보, 고생 많았어요.
이거다. <laughs>